네, 안녕하십니까. 주주친입니다. 잘 지내셨죠? 그래서 오늘은요, 주식학개론 삼 탄을 준비했고요. 주식 시작 한 일 년 미만 정도 되신 분들은 필수 영상이라고 생각을 하고, 멘탈이 흔들릴 때 저 포함해서 한 번 더 봐야 될, 계속 봐야 될 그런 리마인드 영상 제가 오늘 영상을 제작했습니다. 그래서 몇 분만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선택의 기로에 놓이셨을 거예요. 성장주에 계속 있을지, 배당주로 갈지, 경기순환주에 갈지, 테마주에 갈지. 근데 지금 성장주는 많이 안 오르고 수익도 많이 마이너스인데 다른 뭐 경기순환주라든지 테마주 같은 경우에는 또 좀 많이 올랐죠. 지금 섣불리 결정을 내리고 있지 못하는 그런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자, 그래서 오늘은요, 저번 시간과 마찬가지로 주가 얘기 안 하고요, 시장 상황 얘기 안 하고, 주식 추천 안 하고요, 그 다음에 차트 보는 법 얘기 안 합니다. 그럼 오늘 도대체 무슨 이야기를 하냐? 워런 버핏 명언부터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We simply attempt to be fearful when others are greedy and to be greedy only when others are fearful. 다른 사람이 욕심을 낼 때 두려워하고 다른 사람이 두려워할 때 욕심을 내라고 이렇게 말을 했는데 이게 정말 쉽지 않죠. 저희는 항상 반대로 하게 되고요. 그다음에 십 년 이상 볼 거 아니면 그 주식을 십 분도 가지고 있지 마라 라는 그런 워런 버핏의 말이 있지만 저희는 십 분 동안 십 퍼센트의 수익을 내고 싶어하는 그런 사람들이죠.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요, 주식은 오를 때 팔고요, 내릴 때 사는 겁니다. 근데 저희는 거꾸로 하죠. 오를 때 더 사고 싶고 내릴 때 사기 싫은 그런 마음이 저희는 탑재되어 있습니다. 자, 근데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요, 매수 때는요, 저희는 돈을 씁니다. 매도 때 저희는 돈을 벌어요. 근데 저희는 매수 때 시간을 너무 많이 쓰고요, 매도 때는 그냥 버팁니다. 뭐 요즘 존버라고 하죠. 존버에 대해서 제가 좀만 이따가 설명을 드릴게요. 자, 그래서 만약에 지금 수익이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이상이시다. 지금 이런 생각 하실 거예요. 팔자니 내 주식은 안 오르고 안 팔자니 내 주식만 떨어지고 안 올라요. 다른 주식은 다 오르는데. 자, 지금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될지 지금 갈팡질팡 하고 계시죠. 근데 여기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요, 만회를 해야겠다, 본전을 찾아야겠다, 그런 생각을 안 하시는 게 지금 상황에서는 조금 마음이 편하실 거예요. 자, 여기서부터 제 영상의 하이라이트인데요. 자기만의 투자 원칙을 가지고 앞으로는 투자를 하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까지 마이너스 수익은 그냥 마음이 너무 아프지만 수업료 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요. 자기만의 투자 원칙을 가지고 투자를 하면요, 내가 이 주식을 사고 내가 이 주식을 왜 팔았는지에 대한 이유가 생기잖아요. 그러면은 내가 팔았을 때보다 훨씬 더 위에 지금 주가가 가 있으면은 물론 속상은 하겠지만 모르고 당했을 때보다 후회는 굉장히 적습니다. 그 점에 대해서 제가 좀 이따가 예로 알려드릴게요.
자, 그래서 제, 저의 이야기를 하나 들려드릴게요. 저는요, 이 비아컴이라는 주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비아컴이라는 주식을 제가 이십오 불에 샀어요. 이십오 불에 샀는데 육십삼 불에 지금 팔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여기 인증을 드렸는데 이월 이십삼일 날 이제 육십삼 불 칠오일팔에 지금 제가 이거를 전량 매도를 했습니다. 자, 근데 지금 주가가 어떻게 됐죠? 지금 최고가 백이 불까지 갔어요. 백이 불 좀 안 됐는데 백이 불까지 갔습니다. 근데 지금 주가가 어떻게 됐죠? 사십일 점 팔팔입니다. 그러면 결과적으로는 물론 아, 좀만 더 가지고 있었으면은 백이까지 가지고 있었을 텐데 이런 생각을 하시겠죠. 근데 절대 백이 때 못 팝니다. 그리고 존버라는 생각을 계속 머리에 하고 있으면요, 이게 백 불이 이백 불 갈 것 같고 그래서 저 때도 못 팔고요. 그 다음에 계속 떨어지면 백일 불을 받기 때문에 이거를 못 팔아요. 나만의 투자 원칙을 가지고 아, 내가 수익률이 한 백 퍼센트 되면 팔겠다. 내가 수익률이 이십 퍼센트 되면 팔겠다. 아니면은 더 나아가서 목표 주가를 세워야 돼요. 아, 한 육십 불, 칠십 불 때 되면은 내가 팔아야겠다. 이런 식으로 정해놔야지. 안 그러면요, 이거 존버라는 단어가 머리에 계속 있으면요, 이게 떨어지면은 굉장히 고통스럽습니다. 자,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피이 ratio를 본다던가, 이게 너무 고평가가 됐나? 아니면은 뭐 dividend가 줄어들었어. 그러면은 이게 아, 미래에 좀 안 좋은가? 아니면은 가이던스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이 년 성장률이 굉장히 안 좋다. 그러면은 그 점에 대해서도 공부해 보시고, 아, 그럼 지금이 고평가됐으니까 지금 수익률이 이 정도 됐어. 조금 뭐 전량 매도를 하거나 반만 매도를 해야겠다라는 그런 투자 원칙을 계속 세우셔야 돼요. 자, 그래서 존버에 대해서 한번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존버라는 게 혹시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겁니다. 근데 과연 정말 이게 모든 주식에 포함이 될까요? 저거는요, 지금 이거 세 개 때문에 나온 단어예요. 지금 이 나스닥 차트 보시면요, 천구백구십일 년부터 계속 가지고 있었으면요, 오릅니다. 에스앤피 오백도요, 천구백구십일 년부터 쭉 올랐죠. 다우도 천구백팔십육 년부터 이렇게 오릅니다. 그죠? 바로 이 세 개, 이 세 개 지수 때문에 존버라는 단어가 나온 거예요. 버티시다 보면, 기다리시다 보면은 항상 우상향합니다. 나스닥이건 에스앤피건 다우건 우상향하기 때문에 조금만 힘들어도 기다려주세요. 이때 힘들었지만 기다렸으니까 이런 수익률이 났죠. 이때 힘들었으니까 기다렸죠. 그래서 수익이 났죠. 지금 이런 거를 말을 하는 거예요. 개별 주식의 존버는 사실 통하지 않습니다. 아무리 똑똑한 주식도 씨이오가 바뀌고 무슨 사고가 있고 리콜이 있고 발전이 없으면 결국엔 나락으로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 예를 하나 들어드릴게요.
G. 지이는요, 이천 년도 때 최고의 회사였어요. 최고의 회사였는데 지금 이때 고점에 물리신 분들 존버하면은 이 이천 년대 가격 나올까요? 안 나옵니다. 지금 십삼 불이에요, G. 자, 노키아. 노키아가 엄청난 지금 뭐 예전에 애플 더 이제 시장을 장악할 정도로 노키아가 엄청나게 이천 년도 때 엄청난 핫한 그런 기업이었는데 지금 어떻게 됐죠? 지금 사 불입니다. 사 불. 자, 이거 존버하면 올라올까요? 언젠가 올라올 수 있죠. 근데 이거 지금 계속 가지고 있는 동안 다른 수익률 놓칠 수도 있다는 점 명심해 주시고요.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존버는요, 지금 이 시장, 이티에프, 스파이, 큐큐큐, DIA 이런 데 넣어놓으셨을 때 수익률이 조금 마이너스다 하면은 더 사시고 존버하시고 버티시고 기다리시면요, 나중에 십 년, 이십 년 뒤에 엄청난 수익률을 보실 수 있어요. 근데 이런 주식 가지고 있다고 존버한다고 절대 오르지 않습니다. 상폐되지 않는 게 다행이에요. 이게 물론 뭐 노키아랑 지이가 상폐된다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그냥 이건 예를 들어드린 거예요. 굉장히 익스트림한 예지만 이렇게 익스트림하게 말씀드려야 제 메시지가 전달될 것 같아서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저는요, 굉장히 운이 좋았지만요, 저의 투자 원칙이 하나 있었어요. 그게 뭐였냐면요, 이 채권금리가 일 점 삼이 중요한 게 아니라 채권금리가 갑자기 급하게 너무 오르길래 제가 주식을 조금 팔았었거든요. 근데 그때 제가 올렸을 때가 이천이십일 년 이월 십구일이었어요. 그때 이천이십일 년 이월 십, 이월 십구일 장초에 제가 좀 팔았으니까. 근데 그때 제가 지금도 유명하지 않지만 그때는 더 유명하지 않아서 조회수가 한 천 회도 안 나왔는데요. 이때 솔직히 좋게 보시지 않은 분들도 있었어요. 너 구독자 모으려고 이렇게 어그로 끄는 거 아니냐, 이렇게 하지 마라, 이런 식으로 좀 그런 쓴 댓글도 있었는데, 저는 사실 어그로를 끌려고 한 게 아니라 저는 제가 어떻게 했는지 여러분들한테 솔직히 말씀드리고 싶은 마음에 제가 이렇게 알려드린 겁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는요, 지금 이월 이게 십팔 일자인데 이때 부근에 거의 지금 고점이었어요. 고점이었고요. 굉장히 속도감 있게 떨어져서 이때 한 십일 퍼센트, 십이 퍼센트 떨어진 것 같은데, 저희 그 개별 주식 성장주, 뭐 오픈도어라든지 뭐 팔란티어, 유니티, 레모네이드, 씨씨아이비, 아이피오이 뭐 이런 것들 굉장히 많이 떨어지고요. 뭐 질로, 스퀘어 이런 것도 많이 떨어졌죠, 이때. 그때 이제 많이 떨어져서 그때 한 성장주들은요, 한 삼, 사십 퍼센트, 뭐 씨씨아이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생각하기로 오십 퍼센트도 떨어진 것 같은데 그때 굉장히 힘드셨을 거예요. 자, 그럼 제가 지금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할 때 존버가 답이 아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오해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이거 무슨 단타 채널이냐, 이거 지금 단타 알려주는 거냐. 근데 절대 아닙니다. 본인이 목표 주가를 가지고 매도 매수하는 거와 단타랑요 굉장히 다릅니다. 자기만의 투자 원칙을 가지고 매수 매도 원칙을 세우면요, 스퀘어를 가져왔어요. 스퀘어 같은 경우에는요, 지금 이때 일 년 전에는요, 굉장히 낮은 주가였지만 계속 이렇게 우상향을 하면서 굉장히 잘 올랐어요. 근데 이렇게 너무 오르다 보면요, 아까 워런 버핏이 한 말처럼 두려워해야 돼요. 근데 지금 이거는 저희가 이제 결과론이라 아, 뭐 계속 가지고 있었으면 올랐겠네요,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하실 거예요. 그죠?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요, 스퀘어를 한 이 정도쯤 됐을 때, 이 정도쯤 됐을 때 조금 무서웠었을 것 같아요. 저는 스퀘어를 사진 않았지만 스퀘어가 한 이 정도? 이 정도 정도 됐을 때는 저는 와, 스퀘어가 이 정도 기업은 아닌데, 아직까지는 굉장히 좋은 기업이지만 아직까지는 이 정도 valuation은 아닌데 해서 저는 아마 이 정도 부근에 팔았을 것 같아요. 이 정도 부근에 팔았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다시 내려가다가 이렇게 오르면 한 이 정도쯤에 또 가면요, 와, 이거 진짜 계속 가나? 라는 생각을 하다가 결국에는 이렇게 또 떨어졌죠. 그래서 무조건 존버 하시는 것보다 공부를 해보시고 이게 정말 valuation이 높은 주식인지 낮은 주식인지, 이게 미래가 있는 건지 없는 건지를 계속 보시면서 아, 이 정도 적정 주가가 됐을 때 아, 나는 팔아야겠다. 아, 이 정도면은 적당한 valuation으로 온 것 같은데 사야 되나? 이런 식으로 하시면서 주식을 하시는 겁니다. 그래야 이렇게 수익이 마이너스 삼십, 이십 돈을 잃지 않으세요. 존버라는 생각을 머리에 가지고 있으면 이게 수익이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떨어져도 아, 언젠간 오르겠지 이러다가 수익이 마이너스가 나시는 겁니다. 자, 제가 이때까지 드린 말씀이 꼭 정답은 아니에요. 근데 제가 저도 마이너스 수익을 내면서 아, 내가 그땐 어떻게 했지라고 생각을 해보다가 아, 이런 식으로 했을 때 내가 좀 마이너스 수익이 있었구나, 이런 식으로 안 했을 때 나만의 투자 원칙이 있었을 때 플러스 이십, 사십, 백, 이백 이런 식으로 됐구나라는 거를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싶어서 제가 이 영상을 제작을 했고요. 꼭 이것이 정답이 아니라 여러분들은 여러분들만의 투자 원칙을 세우시고 거기에 맞춰서 투자를 하시면은 후회도 없고 좋은 수익률을 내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포트폴리오 rebalancing을 가끔 해주는 것도 굉장히 건강한 그런 주식 생활이고요. 그런 이런 식으로 성장주, 기술주, 경기순환주, 리츠, 배당주, 이티에프, 테마주 골고루 뭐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씩 이렇게 넣으면서 성장주가 성장을 할 때 경기순환주는 조금 떨어지죠. 그럼 그렇게 또 방어를 해주고, 또 성장주가 법인세 이런 거 올라가면서 좀 떨어질 때 경기순환주가 또 받쳐주고, 리츠랑 배당주가 배당으로 이렇게 받쳐주고 이러면서 건강한 포트폴리오가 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요, 주식은 롱런이고요. 저희가 일 년, 이 년 할 거면 주식 안 하는 게 좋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삼 년, 오 년, 십 년 이렇게 이십 년 이렇게 보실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연 칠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를 생각을 하시고 십 년, 이십 년 이렇게 꾸준하게 주식시장에 들어있는 돈은 내 돈이 아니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십에서 십오 퍼센트 목표 잡고 이십 년 뒤에 계좌를 보시면요, 정말 깜짝 놀랄 만한 수익률이 나 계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마지막으로요. 워런 버핏이 이런 말을 했어요. Risk comes from not knowing what you're doing. 위험은 자신이 무엇을 하는지 모르는 데에서 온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이 말은 정말 맞고요. 이런 하락장에 저희가 이렇게 공부를 하면서 더 단단해지는 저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까지 주식학개론 멘탈케어 일 탄, 이 탄, 삼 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이 너무 관심있게 봐주시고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생각을 하시는지 어떤 고민을 하시는지 좀 더 소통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된 것 같아서 너무 좋고요. 너무 감사드립니다. 자, 앞으로는요, 저 주가 얘기할 거고요. 시장 상황 얘기도 들려드릴 거고, 주식 추천도 웬만하면 저는 추천을 안 드리고 싶지만 그래도 제가 좋다고 생각하는 거는 추천을 드리고, 그다음에 차트 보는 방법 정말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차트 보는 방법도 여러분들과 같이 나눠볼 예정입니다. 그래서 앞으로의 영상도 기대해 주시고요. 마지막으로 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그러면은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